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10번째 거부권 행사했습니다. 오늘 우리 세 분 패널께서 이게 왜 부당한지 좀 그 이유를 하나하나 짚어주시면 좋겠는데, 그 전에 거부권 행사에 대해서 야당의 반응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발언을 들어보시죠.
윤석열 정권이 끝내 국민과 맞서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대통령이 거부한 해병대원 특검법은 젊은 군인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달라는 유족의 비원이었습니다. 권력의 범죄를 단죄하라는 국민의 명령이었습니다. 국민이 준 마지막 기회를 가차없이 걷어찬 윤석열 정권 확실하게 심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의 권한도 한도가 있는 것입니다. 공적 권한은 공익을 위해서 행사돼야 하는 것입니다. 사익을 위해서 국민이 부여한 권한을 행사하면 그 자체로 위헌이고 위법 아니겠습니까? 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채해병 특검을 거부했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범인이라는 것을 스스로 자백한 것 맞습니까? 범인임을 자백했으니 이제 범인으로서 그 범행에 대해서 책임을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의 이름으로 반드시 채해병 특검법을 통과시키고 범인임을 자백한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권의 엄중한 책임을 확실하게 묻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목소리에 어느 때보다 더 힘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결기도 보이고요. 김종욱 원장님, 이번에 거부권 행사할 줄은 알았지만 이번에도 할 수 있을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뭐 항상 윤석열 대통령은 일관성을 가지고 있죠. 제가 볼 때는 특검법 통과되는 순간 저는 정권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렇게 막아왔던 이유는 뭔가 실체가 있다.
근데 그 실체에 대해서 확인은 안 되지만 압도적 다수가 요구한 거 아니겠습니까? 의심이 있으니까 그런 거고요. 국회가 적법한 절차를 통해서 통과시킨 내용들입니다. 이것도 수용하지 않겠다고 하는 건 저는 무엇인가 있다, 분명히. 이것을 감추려고 하는 총력전 체제를 갖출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은 세 가지를 가지고 지금 총력전 체제를 만드는 거예요. 하나가 대통령의 거부권, 또 하나가 검찰 인사, 또 하나가 민정수석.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총력 체제를 통해서 부부를 지키는 것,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공익이 아니라 소위 부부의 사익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명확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막다른 골목으로 국민들과 야당을 몰아놓고 있다. 그럼 싸워야죠, 뭐.
오랜만에 이재명 대표의 저렇게 우렁찬 목소리를 들으니까 정신이 좀 번쩍 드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조목조목 따지는 그런 식의 발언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결의가 좀 느껴졌습니다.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의 발언도 들어보겠습니다.
입법부가 통과시킨 법률을 대통령이 자신에게 불리하다고 생각이 다르다고 계속 거부합니다. 벌써 10차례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그 참모들이 그토록 떠받드는 이승만 대통령에 이어 2위입니다. 독재로 종신집권을 꿈꿨던 박정희 대통령도 집권 19년 동안 거부권 행사는 5건에 불과했습니다. 빈도수로 따지면 윤석열 대통령은 1년에 5번 압도적 1위입니다. 거부권을 오남용하는 전형적인 행정 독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 독재에 더하여 행정 독재로 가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랑스럽습니까? 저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경고합니다. 이승만의 말로를 기억하라!
예, 이승만의 말로를 기억하라. 이승만의 말로가 어땠습니까? 김유정 위원님, 이제 25일 야 7당이 다 모여서 큰 집회를 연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전국이 완전히 방향을 딱 정해놓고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25일 날 서울역에서 21대 의원, 22대 당선자 다 모여서 절대로 이 법을 통과시켜야 된다라는 의지를 보이는 건데요. 지금 어제 저 장면도 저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꽉 차 있는 모습 보니까 마음이 좀 든든하고 뿌듯했어요.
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제 거부권 행사를 마침내 한 것은 저는 총선 결과에 대해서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저부터 민심을 경청하겠습니다 라고 했었는데 그 말이 얼마나 허언이고 쉰소리였다는 것을 본인이 온몸으로 보여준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민심을 받들기는커녕 민심을 완전히 철저하게 배신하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리고 이 국가가 윤석열 정권 이후로 완전히 비정상적인 국가로 질주하고 있다는 것을 어제 더 여실히 보여줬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왜 이거를 이렇게까지 특검을 거부하는가, 왜 이걸 이렇게 덮으려 하는가라는 것은 대통령이 이 수사 외압의 중심에 있다는 것을 국민에게 스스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어제 거부권 행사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이채양명주 심판 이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저도 어제 거부권 행사 이후에 오늘 이채양명주 배지 양쪽에 달았습니다. 이 브로치 5개 달까 하다가 너무 좀 여러분들 어지러우실까 봐. <laughs> 신인규 대표님, 이게 민심 아닙니까 이제?
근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 어제 거부권을 행사를 했는데요. 이 거부권이 10차례인 것도 놀랍지만은 본인 수사 대상인 법안에 대해서 스스로 자기에게 면죄부를 주는 선택을 함으로써 저는 레드라인을 넘어섰다라고 저는 어제 확인을 했고요.
예.
대통령에게 부여된 권한이 윤석열 대통령 잘나서 준 게 아니고요. 우리가 합법적으로 선출을 했고 그 선출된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국민을 대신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공복의 대표자인데요. 지금 완전히 자기 멋대로 국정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외교권 보시면요. 대통령이 외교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독도를 일본에 내어주거나 라인을 일본에 넘겨주는 외교행위 하면 됩니까? 대통령에게 사면권이 있습니다. 그 사면권 가지고 자기 장모를 만약에 사면해준다면 그게 허용되겠습니까? 대통령에게 행정권이 있는데요. 양평 고속도로 같은 거 자기 배우자 집안 쪽으로 그 노선을 꺾어가지고 올려주면 되겠습니까? 이게 바로 헌법상 권한의 내재적 한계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아까 이재명 대표가 잘 연설 중에 설명을 했었는데 이 거부권도 보시면은 거부권이 있습니다. 근데 헌법에는 법률에 이의가 있을 때 대통령이 거부권을 쓰라 그랬지 대통령 마음대로 쓰라고 규정되어 있지 않거든요. 근데 그 법률상 이의에 대해서 실체적인 면이나 절차적인 면이나 아무런 문제가 없는 법안을 갖다가 오로지 자신의 수사를 피하기 위해서 부끄러움을 알고 이제 숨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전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거부권을 악용해서 본인이 숨을 것이 아니라 부끄러움을 안다면, 일말의 부끄러움을 안다면은 대통령 자리에서 내려올 것을 저는 국민들이 이제 촉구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는 이번에 거부권 행사하기 전에 했던 일들도 국민들이 정말 화가 났을 것 같아요. 도대체 윤석열 대통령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가? 오로지 언제 어떻게 하면 나와 내 배우자가 즐겁게 살 수 있을까만 생각하는 것 같아 보이는 느낌, 그런 느낌 받지 않았습니까? 아니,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총선에서 그런 엄중한 심판을 받았으면 정말 돌아보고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그렇게 해도 부족한 판인데 어떻게 하면 김건희를 자꾸 이때 내보내나 저때 내보내나 이 생각만 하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생각하는 게 오로지 그거 아닙니까? 민심을 살피기를 합니까? 민생을 돌보기를 합니까? 물가를 잡기를 합니까? 오로지 그것만 생각하는 것 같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모든 정책은 그냥 뭐, 응? 자다가 봉창 뚫듯이 설익은 정책이 막 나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술 마시다가 기분 내키는 대로 정국을 이끌어가나 이런 생각 국민들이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범죄 혐의가 있는 특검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 그것도 문제지만 기본적으로 대통령 자질이 있는가? 기본적으로 대통령을 할 만한 사람인가? 본질적인 의문이 국민들 사이에서 지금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래됐지만 몇 차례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차버린 사람, 다른 사람 아닌 윤석열 대통령 본인입니다.